자, 여러분들 오늘 가져온 공포게임 The Ramen Shop이라는 이제 라멘 가게 안에서 공포현상들이 일어나는 그런 공포게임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open shop, 가게를 열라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여기, 아, 이렇게, 오케이. Customers order. 아, 주문을 받아라? 오케이. 첫 번째 손님. 너 새로 연 가게냐? 이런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한국어 없어 이거? 아, 치킨 라멘. 오케이. 차슈 and green onions. 오케이. 차슈랑 양파. 뭐야 이건? 계란, 차슈. 아, 자, 일단은 이거를 였다가, 그리고 차슈를 였다가, 어? 잠깐만, 접시 어딨지? 여기 있다. 이거를 였다가, 어? 뭐야 이거? 어? 왜 안 되지? 아, 여기 앞에다 놔야 되나? Drop. 왜 안 되냐? 어? 아, 이거를 또 였다가? 아니, 뭐야? 아, 이거 spicy, 아, 치킨 이걸 해야 된다. 이거 치킨을, 어? 뭐야, 왜 안 돼? 아, 이거, 아, 이걸로 해야 되네. 오케이, 좋았고. 아, 이렇게 됐다. 여기에다가 면사리 넣고 onion 넣고 차슈 2개까지. 자, 많이 먹네. 좋았어. One chicken ramen is, 너 맞지? 네? 아니라는 거야? 뭐야?
아니, 아, onion 하나를 더 넣어야 되는구나. Two니까. 아, 뭐로 계란을 넣어버렸다 이거. 아! 아, 서비스. 자, 서비스를 하나 더 주는 느낌. 야, 인심 봐라 이거. 왜 안 되지? 아니, 좀 먹어라. 아, 다시 만들어야 돼? 이거 내가 먹어. 자, 다시 만들어야겠네. 자, 넣고 면 한 다음에 면하고 넣고. 아니, 그 차슈를 한 번 넣어야 되나? Green 차슈. 아니, 두 개 두 개씩? 얘는 두 개가 안 되는, 추가가 안 돼. 뭐야? 아니, 뭐야? One chicken ramen with chashu and green onion. 맞잖아. 뭐가 빠진 거지? 아, 뚜껑을 덮어라. 아, 이걸 몰랐네. 아니, 저 뚜껑이었어? 이렇게. 나 저거 앞접시인 줄 알았네. 오케이. 이렇게 이제 감 다, 오케이. 잡았어. 잠깐만, 이거 버려야 되는 거겠지? 아, 근데 이걸 주문하는 애들이 또 있을 거 아니야. 오케이. 남겨놓고. 재탕 들어간다. 어, 또 왔네? 오케이. 넌 뭐야? <clears throat> Two chicken ramen. 야, 두 개씩 먹어? One with boiled egg. 아, 계란 넣어달라고? 오케이. And one with 차슈. 아, 하나는 차슈 넣고, 하나는 양파 넣고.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둘 다 치킨이었지? 잠깐만. 너 맞네. 치킨. 자, 면부터 하고 있어야겠다. 이런 거는 속도가 생명이야. 넣고, 넣고, 아, 생면을 넣을 뻔했네. 자, 넣고, 넣고, 어? 뭐야, 왜 안 넣어져? 어? 뭐지? 아, 면이 왜 안 넣어져? 아, 다시 해야겠다. 아, 면이 너무 오래 있으면은 안 되는 건가? 어? 면이 들어간 거야, 이거? 안 들어갔는데? 아니, 뭐야? 버려. 다시 해야겠다. 됐다. 이래야지. 하나는 차슈, 하나는 어니언. 자, 계란도 넣어달라 했던 것 같은데? 계란. 아, 계란 둘 다 넣어달라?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얘는 뚜껑 덮어달란 말 없으니까 그냥 내면 되겠지? 아, 알겠어, 알겠어. <clears throat> 됐잖아. 나 얘 뚜껑 덮어야 되나? 아, 포장이구나, 생각해보니까. 나 그러네. 뭐야, 아니야? 어, 됐다. 응? 아니, 맞잖아. 하나는 계란이랑 양파 들어가고, 하나는 계란이랑 차슈 들어간 거. 계란, 양파, 계란, 차슈. 맞는데? 치킨 베이스에다가. 얘는 또 뭐야? 나 드디어 알았다. 여기 보면은 기본적으로 계란은 두 개를 줘야 돼. 아니, 이걸 진작에 말했어야지. 아, 이걸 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차슈만 봐가지고. 이거, 아, 너무 아까운데? 이렇게. 이제 진짜 깨달았다. 감 다 잡았어. 자, 면 두 개 끓여놓고.
자, 놓고 받고 면 하나 넣고 하나는 onion이랑 계란. 하지만 계란을 두 개를 넣었어야 돼. 아, 푸짐한 거 봐라 이거. 자, <clears throat> 이거는 차슈랑 계란 두 개 두 개. 자, 내가 면 넣었었나? 차슈. 차슈랑 차슈도 두 개씩. 계란도 두 개씩. 아, 깔끔 지렸다. 넣고. 자, 쏟으면 안 돼, 쏟으면 안 돼. 어, nice. 어? 아, 뚜껑? 오케이. 뚜껑은 기본적으로 다 닫아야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 드디어. 아, 어? 갑자기 flirting, 어? 아, 번호를 달라. 어, 이거 안 주면 죽을 것 같은데? 안 줄게. <clears throat> 오케이. 진짜 돈 벌기 더럽게 힘드네, 이거. 아유, 아, 아껴놨다가 손님 몰래 여기다 두고 재탕해야겠다. 오케이. 또 왔네? 스파이시 라멘, 오케이. 계란이랑 양파까지. 아, 빨리 가야 되니까 빨리 줘라. 오케이. 기다려. 오케이, spicy. 야, 뭐야, 색깔 개빨개. 아니, 뭐 마라탕이야, 이거? 이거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뭐 내가 죽는 거 아니니까 알바고. 자, 주문이 뭐였지? 계란이랑 onion, 오케이. 계란, 계란, onion. 좋았어. 다 뚜껑. <clears throat> 오케이, 이제 적응했다. 아, 이제 속도 빨라졌고요. Just to make a simple ramen. Now I'm going to miss my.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다음 손님. 자, 근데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중에 뭐 쓸만한 거 있나? 아, 근데 다 계란이 하나씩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못 쓰겠냐? 이게 뭐야?
뭐라는 거야? 아, 주문할 거야? 안, 아, 살 거야? 안 살 거야? 치킨? 오케이. 음, 아, 치킨하고 매운 거 하나하나씩 시키는데, 치킨에는 계란 하나? 아, 계란이랑 양파 넣고, 음, 나, 매운 거는 토핑을 다 넣어달라? 오케이. 매운 건 토핑 다 넣고, <clears throat> 잠깐, 안 매운 건 뭐라 했지? 안 매운 건, 오케이. 어니언이랑 차슈 빼고 그냥? 오케이. 그냥 하나는 차슈 빼주고 하나는 다 달라 해, 그냥. 뭐 이렇게 복잡하게 말하고 있어. 뭐야, 이거? 어? 면이 돼 있네? 그냥 갖다 써야겠다, 이거. 자, 이렇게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가족이면 줄 수도 있지, 이거. 별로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자, 일단 두 개 넣고 하나는 올토핑. 매운 거는 올토핑이고. 너 뭐야? 응? 아니지? 자, 여기에는 차슈 빼고 올토핑. 됐다. 이제 진짜 빠르게 빠르게 되는구만. 아, 알겠어, 알겠어. <clears throat> 오케이. 이제 빠르구만. 자, 잔고는 어떻게 보지? 얼마 벌었어, 오늘? 그건 확인을 못하나 보네. 어? 또 왔네? Hey, what's up, kid? 아, 니 애가 곧 오니까 세팅을 해달라고? 뭐야, 이거? 어, 치킨 라멘, 이렇게 올토핑? 아, 올토핑? 오케이, 오케이. 치킨 하나, 올토핑으로. 아직까진 근데 무서운 게 없는데? 공포게임 맞아, 이거? 힐링 게임이었네, 이거. 좋았어. 올토핑. 맛있겠다.
오케이. 아, 술도 파냐고? 이렇게 안 팔아. 이렇게 돈 nice. 어? 아, 이제 문을 닫으라. 아, 오케이. Mop the floor. 락커? 어! 깜짝이야. 아. 뭐라 하지? 이럴 땐 경찰을 부른다고 협박하면 돼. Calm down. I'm set brother. 그게 누구야? 아, 그냥 꺼져, 임마. 어, 체크. No. Rest. 아, 깜짝이야. 짜증나네. 나가, 이 새끼야. 왜, 뭐해? 왜 기다리지? 그 새끼가 이거. 잠깐만, 뭐하라고. 아, 숍을 나가라? 오케이. 아, 깜짝이야. To be continue. 어? 뭐야, 이게 끝이야? 아니, 뭐야? <laughs> 아, 이게 데모 버전이라고 하긴 했어. 아, 그래가지고 빨리 끝났구나. 아, 나 근데 너무 빨리 끝나는데? 난 둘째 날까지는 있을 것 같았는데. 예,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더 라멘숍이라는 게임 끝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근데 이게 데모 버전이라서 이게 좀 빨리 끝나긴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갑툭튀도 있고, 기본적으로 게임이 좀 라멘 만드는 약간 시뮬레이션 느낌이라서 재밌긴 했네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